2년 전이요? 2년 전이면 기억이 안 날 만도 하죠. 자, 일단은 출발. 아, 못 들어가도 구경재미라고? 오, 야, 씨. 내가 방심하면 안 돼. 오, 벌써 한 분이 죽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힐러를 고르셨네. 팀킬전을 하는데. 우와! 야, 나 피했다. 자, 이제 힐러가 죽었어요. 얘 죽으면 끝이에요, 거의. 아! 와, 흑빈님 더블 킬. 자, 이제 진짜 두 명이 남았네요. 자, 과연 승자는, 아이고. 안타깝게 그냥 컨트롤 미스로 죽으면서 악마버블님이 이겼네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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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넌 못 지나간다.
그래. 힐러가 살아있는 한 사실 살리는 건 다 가능하죠. 아이고. <laughs> 아, 뒤에서 사려야겠다. 야, 뒤에서 사릴게요. 이번엔. 아, 금방 죽어버리는데. 아이고, 한 명 끝. 한번 돌아가셨고. 오! 자, 일단 먼저 간다. 오케이, 컷. 오케이, 나이스. 한 명 컷. 에이, 좀비가 좀 많이 나오죠? 아!
응?
아니, 근데 나 거대 좀비 죽이지 않았어?
뭔 소리지?
과연. 아이고, 씨.
어림없는 소리.
아, 위드님 잘한다. 에, 진짜 뒤에 있지 마. 여러분들 뒤에 있으면 조금 그렇다. 에바잖아요, 이거. 이거를 돌진을 때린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림없는 소리.
오, 이걸 피했어? 위드님 개쩌는데? 일단 트리플 킬 했어요. 나이스! 아, 드디어 이겼다. 드디어 우승 낭낭하게 챙겨갔네요. 야, 킹기전은 여기서 끝냅시다, 여러분들. 아, 재밌게 했다. 그래도. 예, 재밌게 했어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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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큐, 슈슉 울렁너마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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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슉 울렁너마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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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슉 울렁너마.